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2026년형 현대 그랜저에 대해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그랜저는 이번 2026년형 모델을 통해 또 한 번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디자인 변화나 기술 업그레이드에 그치지 않고 자동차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가치와 미래 비전을 담아낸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는 먼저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냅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한눈에 보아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와이드한 프론트 그릴과 날렵하게 이어지는 LED 라이팅은 단순한 헤드램프를 넘어 차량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측면부 실루엣은 고급스러운 비율을 강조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설계를 통해 주행 성능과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후면부는 미니멀리즘과 첨단 디자인을 결합해 야간에도 단번에 눈에 띄는 독창적인 나이트 시그니처를 완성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그랜저는 명실상부 움직이는 라운지라는 별명이 어울릴 만큼 고급스럽고 편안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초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면을 가득 메우며 모든 조작이 직관적으로 이뤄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단순한 차량 실내가 아닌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NVH 기술이 대폭 강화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정숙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눈에 띄게 진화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단순한 명령 실행을 넘어 운전자의 습관과 선호도를 학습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목적지를 자동으로 제한하거나 운전자의 컨디션을 분석해 적절한 음악과 실내 조명을 조정해주는 기능까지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AR, 내비게이션은 앞 유리에 직관적으로 길 안내 정보를 표시하여 시선을 분산하지 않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게 돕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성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전통적인 내연기관 모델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 버전까지 함께 출시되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전기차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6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최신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15분 충전으로 300km 이상 달릴 수 있습니다. 이는 장거리 운행이 잦은 사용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2026 그랜저는 탁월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와 험로에서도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차세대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이른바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특정 조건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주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단순히 운전 편의성을 넘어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미래 자동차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성은 그랜저가 오랫동안 강조해온 핵심 가치 중 하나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자동 제동, 후측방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최신 안전 기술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보호를 제공합니다. 특히 AI 기반 위험 예측 시스템은 단순한 사고 대응을 넘어 잠재적 위험 상황을 사전에 분석하고 경고하여 사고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결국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을 넘어 스마트 모빌리티 허브라 부를 만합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그리고 지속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현대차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흥미로웠길 바라며 앞으로도 자동차 산업의 최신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